안녕하십니까. Assassin TV의 암살자입니다. 오늘 퇴근하고 짬낚시 왔어요. 가물치 잡을 건데요. 오늘은 좀 라이트한 채비로 사이즈 관계없이 작더라도 입질 위주로 좀 즐기다 가려고 합니다. 잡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.
자, 한 마리 잡았어요. 라이브 중에 잡는 두 번째 고기예요. 손으로 빼려고 그랬더니 안 빼지겠네. 에이씨, 안 돼. 고기가 너무 작아서 루어 회수기가 들어가질 않아. 막대기 하나 가져왔어. 자, 방생하겠습니다.
오늘은 원래 가물치대로 낚시를 안 하고 오늘은 배스대예요.
어, 어.
배스대.
아,
배스 원스라고 한 10년 됐는데 지금은 안 나올 거예요.
그 MH 때문에 거의 이거 완전 문어용인데, 거의.
육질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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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H대.
그러니까 이거 문어 쳐도 되잖아, 이 낚시대로.
아니에요. 배스 MH하고 바다 MH하고는 천지차이에요. 배스 때는 배스일 때 뿐이에요. 힘이 없어. 허리 힘이 없어요. 이거 갖다가
응,
우럭이나 잡지 광어도 못 잡아. 이거는 허리 힘이 없어요.
응,
배스대들은. 민물대는 기본적으로
응. 그러니까 우리 동네도 보니까는, 와, 또 저수지에서 누워갖고 막 하더라고. 그냥 뭐, 잉어나 붕어 잡으려고 그런다, 야, 배스나 이런 거 잡으려고 그런다, 야, 막 그랬거든.
가물치가 진짜 잡기 힘든데 라이브 중에 그냥
응, 응.
입질을 해가지고 건져 올렸는데 봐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네. <laughs>
헐.
여러분 뭐 배스대로, 배스 채비로, 배스 버징으로 충분히 가물치 잡을 수 있고요. 랜딩 할 수 있는 가물치는 다소 작겠지만 뭐 사이즈에 관계없이 가물치는 잡혀줘야, 입질 받아야 재미를 느껴요. 일단 배스대 있는 장비 가지고 시작을 하시고 재미를 붙이신 후에 장비를 영입하셔도 충분합니다.
오늘 짬낚시 와가지고 입질은 많이 못 받고 초반에 입질 하나 들어온 게 랜딩까지 이어졌습니다. 작지만은 그래도 배스대로 해가지고 한 마리 잡은 거라서 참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. 앞으로 좀 꽁치터에 와가지고 작은 낚싯대로 조그만 웜 써가지고 라이트한 채비를 한번 꽁치를 잡는 것도 재밌는 것 같아요. 사이즈에 관계없이 좀 잘 때려주는, 입질 잘 받고 잘 잡히는 그런 낚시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